옆집 할머니의 배추밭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크게 잘 자랐습니다. 저하고 같은 날 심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여기는 저는 그때 당시에 황금 배추를 심었고, 여기 어머님은, 옆집 어머님은 일반 배추를 심었습니다. 같이 품앗이 하면서 제가 심어주면서 어떻게 심느냐고 많이 배웠던 그분들인데, 이렇게 중간중간 아주 깔끔하지는 않네요. 지금 저기도 보면은 죽어 있고요. 배추가 어제 뉴스에 보니까 굉장히 비싸다고 나오더라고요. 뭐 지금 출하할 거는 아니고 우리가 뽑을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뉴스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지만은, 그래도 저도 컸으면은 이렇게 컸을 거라는 생각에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뭐 죽어서 어쩔 수는 없지만은 정말 크고 좋습니다. 근데 이거 구멍이 뻥뻥뻥 약을 해야 되는가 보는데, 이렇게 공간을 넓게 했는데도 배추가 굉장히 크게 자라는군요. 저는 공간을 상당히 작게 했는데 내년에는 좀 더 넓게 크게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추 크는 옆집 할머니, 옆집 어머님 배추 크는 거 구경하고, 이제 제 밭에 가서 10일, 그러니까 10일, 20일 정도 된 제 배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지에 심은 제 밭 배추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넷, 여섯, 여덟, 딱 10개네요. 이렇게 10개 심었고요. 얘네들은 튼튼한 것 같은데 옆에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네요. 물 잘 통하라고 이렇게 옆에를 또 물 내려갈 수 있게끔 해놨고요. 이것도 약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크기는 아주 작은데 언제 자랄지 저도 지켜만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하고 같이 약을 잘못해서 심었던 그 어머님도 배추도 시기가 있는데, 요거는 비늘에 심었던 배추이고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정도. 예, 20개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네요. 근데 힘있게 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황금 배추를 심어 놨는데 제 눈에는 어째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는지. 여기에 이제 하나 죽었고요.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이것도 상태가 조금 애매한데, 아, 여기 있군요. 이게 약을 한번 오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요. 예. 진딧물 약 아니면은 뭐 그 있는 약 한번 해보죠. 진딧물 약하고 구멍 뽕뽕 뚫린 약 하니까 그걸 좀 해서 뿌리겠습니다. 이게 제 배추밭의 전경입니다. 제가 저 위쪽에서 이걸 잡아드렸었는데.